삼십사 페이지 작자미상 심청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판소리 사설이에요. 판소리 사설, 판소리 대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판소리 사설이기 때문에 안일이, 뭐 중모리, 자진모리 등등이 나오게 되는데 안일이는 무슨 부분이야? 안일이는 뭐 하는 부분을 안일이라 그래요? 그냥 말하는 부분, 사설하는 부분이에요. 그냥 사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설, 이야기하는 부분이고요. 중모리나 자진모리 같은 건 뭐예요? 장단이죠. 장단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예요? 창, 노래를 하는 부분입니다. 너네 판소리가 어쨌든 판소리 사설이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장단과 관련해서는 좀 신경 써 주셔야 되고요. 특히 내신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이제 편하게 문제를 낼 수 있는 게 그 자진몰이 부분 뚫어놓고 여기 들어갈 장단. 너무 쉽잖아. 왜냐하면 내용을 보고 너네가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사실은 자진몰이니까 내용이 어떤 내용이 들어갈까? 좀 빠른 전개가 있어야 돼요. 역동적이고 속도감 넘치고 뭐 긴장감 넘치고 하면은 자진몰이라든가 휘몰이 같은 게 들어가야 되는 거고, 중몰이는 어떤 내용 들어갈까? 그냥 중몰이니까 별로 빠르지도 느리지 않고 그냥 평범한 속도예요. 여기는 그냥 담담한 내용이라든가 서정적인 내용이라든가 그것보다 약간 신나는 내용 나오면 뭐가 들어가면 돼? 중중몰이가 들어가면 돼요. 슬픈 내용. 그래서 막 늘어져. 그럼 뭐야? 아, 장단을 잘 모르는구나, 너네들이. 진양조가 가장 느려요. 가장 느린 장단이기 때문에 슬픈 내용, 막 신세 한탄하는 내용, 그런 내용에서 진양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중모리. 중모리는 그냥 평범하게 담담하게 사건이 진행되는 걸 서술하거나 뭐 노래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이 부분도 그래서 좀 약간 서정성이 두드러지기는 해요. 경쾌하거나 그러진 않아. 중중몰이. 얘는 좀 빨라. 약간 경쾌한, 엄청 빠르거나 한 건 아니지만 중모리처럼 서정성이 드러나는 부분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좀 그래도 밝고 경쾌한 내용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 자진몰이나 휘몰이 같은 게 나타나는데 이거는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긴박감 넘치는 부분이라든가 열거 같은 거 할 때, 열거 같은 거 할 때 좀 많이 사용되고요. 그 다음에 긴장감 넘치고 그런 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장단이 중모리, 자진모리 두 개밖에 없잖아요, 얘들아. 음, 기억해 놓으세요. 음, 이렇듯 탄식하다 예부상서를 또다시 부르더니 너 여봐라, 오늘도 거주성명을 명백히 기록해서 차차 호송하되 만일 도화동 신맹인이 계시거든 별궁으로 모셔들어라. 봉사를 차례로 점고해, 이건 조사해서 내려올 적에 제일 말석에 앉은 봉사한테 당도해서 여보시오, 당신 성명이 무엇이오? 예, 내 성명은 심학규요. 신맹인 계신다 하더니만은 어서 별궁으로 들어갑시다. 아니 어쩌려고 이러시오? 위에서 상을 내리실지 벌을 내리, 내리실 줄은 모르나 신맹인을 모셔오라 하였으니 어서 별궁으로 들어갑시다. 그러니까 신맹인이 뭐라고 해? 아, 내가 공연히 잔치에 왔구나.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데, 여기 보면 신맹인의 심리가 뭐예요? 죄책감 느끼고 있는 거죠. 자기가 딸을 팔아먹은 그런 죄인인데 잔치하러 이렇게 왔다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 잔치를 배설키는, 배설한다는 그냥 잔치를 열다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돼요. 이 잔치를 연 것은 나를 잡을 양으로 연 것이로구나. 아, 내가 살아서 무엇하리 정서 뭐예요? 내가 살아서 무엇하리 어떤 정서 태도예요? 음, 체념, 음, 체념하고 있어요. 아, 살아서 무엇하겠느냐. 내 지팡이나 좀 잡으시오. 별궁에 들어가니 신맹인 대령하였소. 심황후 부친을 살펴보니 백수풍신 늙은 형용 슬픈 근심 가득한 게 부친 얼굴이 은은하나 심봉사가 딸을 보내놓고 삼 년 동안 어찌 울었던지 눈가시 휘어지고 또한 피골이 상접이라, 이런 부분에서 심봉사의 뭐 외양 묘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산호주렴이 가려 자세히 보이지 아니하니 심황후 또다시 분부하시되 네 여봐라, 그 봉사를 봉사 거주를 묻고 처자가 있나 물어보아라. 심봉사 처자 말을 듣더니만은 먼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뚝뚝 떨어지더니만은, 음, 음성상징어 같은 거 사용을 해가지고 좀 더 생동감 있게 표현을 합니다. 왜? 이건 판소리 사설이기 때문에 공연하는 거예요. 공연할 때는 이런 것도 사용해서 좀 더 집중, 환기하는 효과를 얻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 중몰이니까 좀 약간 처연하고 이런 느낌으로 담담하고 약간 구슬픈 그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예, 소맹이, 음, 소맹, 음, 맹인이, 맹인이 아래입니다. 소맹이 사업기는 황주 도화동 고토욕고 성명은 심학규요. 을축년 삼월 달에 산후탈로 어, 아이 낳은 후 생긴 그런 병으로 상처하고 아내를 잃고 어미 잃은 딸 자식을 강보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냥젖을 얻어먹여 겨우겨우 길러낼제 효성이 출천하여 하늘이 내어서 그 효심을 하늘이 내어서 애비 눈을 띄운다고 십오 세 때 남경장사 선인들에게 뱃사람들에게 삼처, 삼백 석의 몸이 팔려 인당수 재수로 죽은 지가 삼 년이요. 눈도 뜨지를 못하고 자식만 팔아먹었으니 자식 팔아먹은 놈을 살려주어 어데 쓰겠소. 당장에 목숨을 끊어주오. 요약적 제시 나와 있네요. 음, 심봉사의 음, 과거 삶과 행적이 요약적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읽은 부분 요약적 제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때 심황후가 이 말을 다 듣고 있을 이치가 있으리오마는 다 듣고 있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왜냐면 아빠니까. 아빠 일을 너무 잘 알잖아. 그런데 소리를 허니 일이 늦게 되었겠다. 소리. 지금 중모리 부분은 뭐야? 노래 부르는 부분이죠. 창 부분이에요. 창을 소리라고 하잖아. 창을 하다 보니까 음, 일이 늦게 되었다. 길어지게 되었다. 음, 노래가 길어지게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이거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이거 내용, 내용 흐름이랑 상관 있어 없어? 없어. 이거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응? 어, 이거는 관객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청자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심청이 심하게 아빠를 당연히 금방 알아볼 거 아니야. 말 시작하면은. 그럴, 음, 그래서 끝까지 이 설명을 할 필요가 없지만은 내가 노래를 하다 보니까 이걸 다 설명하게 되었구나라고 관객들에게, 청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이것도 뭐라고 할 수 있어요? 편집자적 논평. 이런 것들이 나중에 소설화되면서 편집자적 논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진몰이, 이거 역동적이고 빠른 사건 전개, 긴박감 넘치는 사건 전개에서 나타난다 그랬죠? 심황후 기가 막혀 산호주름을 걷어버리고 버선발로 우르르르르르르르 붙인 목을 안고, 왜? 긴박감 느껴지는, 이제 당장 뛰어가서 아빠를 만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버선발로 우르르르 달려간다, 뭐 산호주름을 걷어버린다, 이거 행동묘사 나타나고 있고요. 행동묘사와 또 뭐 음성상징어 같은 거를 통해서 인물의 심리를 부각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깜짝 놀라. 아니 누가 나더러 아버지요? 에이, 나보고 아버지라니 이 말이 웬 말이요? 무남동녀 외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금 지금까지 벌써 삼 년이 되었는데 누가 나더러 아버지라고 하는 거야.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불효 여식 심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아버지 눈을 떠서 저를 급히 보옵소서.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가 이 말을 듣고 어쩔 줄을 모르는구나. 얘 아니 심청이라니 청이야? 이게 무슨 말이여? 에이 이게 무슨 말이여? 내가 지금 죽어 수궁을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죽고 없는 내 딸 청이 이곳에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이냐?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어디 내 딸 좀 보자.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자. 아이고 답답하여라. 어디 내 딸 좀 보자. 심봉사가 두 눈을 꿈뻑꿈뻑 하더니만은 부처님의 도술로 눈을 번쩍 떴구나. 부처님의 도술로 눈을 번쩍 떴구나. 뭐 확인할 수 있어요? 말이 돼요? 도술이 어딨어? 전개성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심청전 같은 경우는 서사구조가 이원적 서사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있죠? 현실과와 비현실의 서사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현실계에서 비현실계로 넘어가는 이 중간이 뭐예요? 인당수예요. 음.
그러면 이 인당수는 그 현실의 고통을 잊고 해피엔딩으로 가기 위한 뭐라고도 볼 수 있어요. 통과 의례 혹은 통과제의 기능을 한다고 보면 돼요. 여기 현실계에서는 뭐 아버지가 장님이고 그 아버지를 위해서 효성을 다하고 하는 춘, 아니, 춘향이란다. 심청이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죠. 거기에 대한 뭐 보답이 비현실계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비현실계에서는 우선 용궁 나오죠. 음, 용궁 나오고 어떻게? 음, 연꽃으로 환생을 하고 있어요. 연꽃으로 환생해서 왕비가 되었습니다. 왕비 자체는 이거는 현실계이기는 하지만 이 과정 자체에서 비현실적 요소가 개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타나는 게 결국은 보답이 나타나. 주제가 뭐가 돼요? 그래서 주제가 뭐가 돼요? 권선징악. 악을 징벌한다는 측면에서 권선징악이 아니라 착한 일을 한 사람들이 결국 보답을 받는다라는 의미, 의미에서 권선징악, 그리고 인과응보. 인과응보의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심청가가 출제가 된다 그러면요, 여기에는 그 김승희 배꽃을 위한 연가랑 같이 연결돼서 출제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발췌가 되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만약 단독 출제가 된다고 하면 어느 부분이 많이 발췌가 될 것 같아요? 심청전 뭐 내신에서도 본 적 있고 할 거 아니야. 어느 부분이 중심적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 심청이가 인당수의 몸을 팔러 가려고 하는 그 부분, 그래서 도화동을 떠나는 부분, 그 부분을 아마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러, 그랬을 때 이제 심청이의 심정이라든가 심청이를 예뻐하던 장승상댁 부인 있잖아. 그 장승상댁 부인이 심청이한테 막 내 양다리 되지기로 막 제안을 하잖아. 제안을 하지만 심청이가 자신의 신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부모님을 위한 거에서는 뭐 다른 사람의 돈을, 음, 도움을 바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한번 선 뱃사람들과 약속을 했으니까 그 약속을 깨는 것도 안 되고 뭐 이런 것들. 이 부분이 좀 많이 발췌가 되는 편이고요. 두 번째로 많이 발췌되는 부분은 어디냐면 용궁에서 깨어났을 때, 용궁에서 심청이가 모든 과거 사건까지 알게 되거든요. 어떤 과거 사건? 아, 엄마가 뭐였다? 엄마가 죽어서 뭐가 됐다? 하늘의 선녀가 돼요. 그래서 내려오거든. 그런 비현실적 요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기 때문에 용궁, 그리고 용궁에서 연꽃으로 환생해서 그 황제 앞에서 나타나는 부분, 이 부분이 좀 더 많이 발췌가 되는 편입니다. 근데 어차피 심청전의 내용이 너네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